짜잔. 120g, 120g, 그 다음에 10g짜리가 양쪽에 하나씩 들어있어서 260g의 크림이 여러분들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정말 미친 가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기능성이 아니래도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왜냐면 에센스, 로션, 크림, 아이크림 우리 돈 주고 다 사서 써요. 그러면 하나에 10,000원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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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40,000원이에요. 그것도 4개를 다 PX에서도 없어서 뭐 판매를 못하는 이 다이아몬드 크림을 한 세트도 아닌 것이 두 세트를, 중량이 50g, 50g, 100g도 아닌 것이 130g, 130g, 260g 이렇게 해서 미친 가격에 지금 저희가 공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소근소근 소근소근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이렇게 <laughs> 12시가 넘었어요 지금요. 그래서 자려고 지금 세수를 하고 나왔고요. 우리 가족들이 다 자고 있어서 이렇게 조용히 영상을 잠시 찍으려고 해요. 다른 게 아니고 지금 PX에서 이 크림이 난리가 나서 없어서 구하지를 못하는 바로 그 유명한 저희 제품은요, 엘루자이에서 나온요 크림뿐만 아니라 올인원 로션, 에센스, 고영양 크림, 아이크림 요렇게 4개를 하나로 묶은 올인원 크림인데요. 일명 여왕들이 바를 수 있는 다이아몬드 가루가 들어있는 엘루자이 다이아몬드 크림입니다. 여러분 자태 한번 봐주세요. 엄청나죠? 제 얼굴만 해요. 보시면 사이즈가 크림의 용량이 무려 120g이 들어있거든요. 정말 3월달부터 저희가 이거를 저희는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드문드문 저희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빨리 진행을 하고 싶었는데 나오기가 무섭게 불티나게 팔리다 보니까 공구 수량을 저희가 확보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7월에서야 겨우 5, 6, 7, 4개월 만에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 이미 많이 여러 번 얘기를 다 드렸기 때문에 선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미 벌써 선주문하신 분들은 오늘 다 발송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내일 모레면 제품을 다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엘루자이에서 나온 다이아몬드 크림으로 올인원 제품이고요. 미백과 주름 기능성 제품입니다.
영양크림뿐만 아니라 아이크림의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절부터 바르기가 너무나 좋아요. 여름이라서 여러 가지를 바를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 토너 하나 바르고 기능성 앰플 하나 딱 두 가지만 바른 다음에 이거를 하나만 바르고 나머지 기초를 하시면 돼요. 정말 너무나 간단한데 엘루자이 제품은 이은경 배우님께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엘루자이 제품 뭐 이미 다 아실 거예요. 24K 다이아몬드 가루가 들어있는 재생화장품만 거의가 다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름철이라서 화장품도 기초관리를 굉장히 우리가 잘 못하거든요. 근데 기초도 다이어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올인원 제품들이 되게 많이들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기초인데 한 가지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네 가지의 기능을 한 번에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는 데다 다이아몬드 가루까지 들어있다 보니까 진짜 좋고, PX에서 훈련하시는 분들이 피부가 여성분들이 보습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잖아요. 거기서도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제품이 없어서 구매를 못 하는데, 저희는요 50g이 아니고요 무려 120g에다가 용량 어마어마하죠. 들어있는 성분 어마어마하죠. 거기다가 가격이 반에 반에 반, 정말 거의 90% 정도를 할인을 한 가격에 올리브영에서 수분크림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우리가 다이아몬드 가루가 들어있는 이 재생 화장품을 우리가 써보게 된, 피부 미백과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뮤신 성분이라는 그 성분이 여기 들어있거든요. 식물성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걸로 발명 특허 출원을 했고요. 특허 추출물이 여기 기본 주름 개선, 피부 보습 개선에 도움이 되는 오크라 열매나 몰로키아 잎이나 또 파슬리 추출물이 여기 들어있는데, 이런 성분들은 피부 재생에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고, 주름, 피부 건조, 그리고 피부 윤기를 윤택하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되고, 특히나 주름 개선, 항산화 효능을 뛰어나게 나타낸다고 해요. 피부가 먹는 단백질 펩타이드가 여기 6종이 들어있다 보니까 식약처 인증 원료, 나이아신 아마이드, 아데노신 이런 성분들이 기본적으로 들어있어서 피부 보습, 주름 개선, 미백 강화, 피부 윤기 개선 이런 피부에 도움이 되는 이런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올인원 크림이라고 그러면 영양크림도 되고 아이크림도 되고 에센스도 되고 로션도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제형이 무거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텁텁하고 굉장히 유분감이 겉돌아서 이게 피부에 흡수가 안 되고 겉에만 번들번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엘루자이 다이아몬드 올인원 크림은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얘는 밤에만 바르는 게 아니고 그냥 데일리하게 낮에도 바르고 밤에도 발라요. 낮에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히 정말 토너 수분크림 하나로만 견뎌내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 유분감하고 끈적거리는 것 때문에. 그런데 우리 나이에는 수분크림 하나로는 우리가 피부를 지켜낼 수가 없어요. 피부가 지성이거나 막 유들유들 기름기가 많이 도는 그런 분들이 수분크림이 바르면 도움이 되는데 저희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피부가 노화돼서 늙어가는 중이잖아요. 이런 크림이 정말 우리 피부에 필요한 크림인데 제가 이제 세수하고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르고요. 말태반 앰플 하나만 지금 바른 상태로 이제 왔는데 잘 거예요. 올려볼게요. 제형을 보시면 약간 버터처럼 이렇게 쏟아지지도 않는 버터처럼 그냥 고영양크림인데 묵직해요. 그래서 피부에 이렇게 발라주잖아요. 크림을 이제 이렇게 바르면 요게 로션, 에센스, 영양크림, 아이크림 요 기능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여기에다 이 피부에 이렇게 이제 발라요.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피부가 먹는 단백질 추출물이 또 여기 들어있잖아요. 피부가 그런 추출물 같은 것도 좋아하지만 피부가 싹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러면 문지를 새도 없이 다 먹어요. 크림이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얇고 또 흡수가 엄청 잘 되는데 또 밀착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지금 보시면 유분감이 전혀 없고 다 피부가 먹어요. 그냥 이렇게 쭉 올려놓고 한 번만 쫙 이렇게 펴놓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쭉쭉쭉 다 가져가요. 이거를 내가 느껴. 근데 이렇게 하면 막 유들유들하고 막 두껍고 막 이거 다 해야 되잖아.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아주 얇고 실키하고 그 다음에 피부에 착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밤에 잘 때 보습을 지키는 데도 되게 도움이 되고 수분을 증발하지 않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 낮에는 이렇게 바르시고 위에다 다른 기초를 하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냐? 이 크림이 너무 좋은 게 흡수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흡수가 다 되고 나면요, 유분감이 전혀 없고 끈적거림이 없어져요. 다 하고 나면. 그리고 약간 뭐라 그러지? 피부에 이렇게 탁 붙어 있어. 크림이 이렇게 착 붙어 있어. 그리고 바르면서 바로 또 살짝의 또 탄력을 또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잘 때 그냥 요거 하나 다 이렇게 바르면 아이크림 기능 다해, 영양크림 기능 다해, 또 로션 기능 다해, 에센스 기능 다해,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바르시고 또 눈가가 조금 아쉽다 하시면 눈가에 한 번 더, 잘 거니까 눈가 주름이 있는 곳에 한 번 더, 이마에 또 한 번 더, 그 다음에 여기 주름 있는 곳에 한 번 더, 요렇게. 그냥 지금 이거 문지르지도 않았거든요. 문지르지 않았는데 그냥 올리기만 해도 쭉쭉쭉쭉쭉쭉 그냥 다 빨아먹어요, 피부가. 근데 이 크림 바르면서 제가 가장 좋았던 거는 피부가 다음날 세수할 때 굉장히 촉촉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바르고 자면 이게 이렇게 딱 밀착력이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날 자고 일어나면 6시간, 7시간 우리가 자고 나면 피부가 여름이라도 푸석푸석하고 굉장히 메말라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촉촉함을 그대로 유지시켜줘서 세수를 할 때 피부가 매끌매끌매끌 이렇게 돼요. 그리고 여기에 또 다이아몬드 가루가 여기 들어있어서 우리가 이거 바른 다음에 위에다가 다른 기초하고 밖에 나가잖아요. 그럼 카페 같은 데 있을 때 이렇게 수정하려고 거울을 이렇게 다 하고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다이아몬드 가루가 무지개색이 나요. 그래서 빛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무지개색으로 샥 이렇게 하면서 무지개색이 이렇게 보여. 그게 너무 어머, 피부에 약간 우리 왜 진주가루 들어있는 크림을 바르면 밖에 나가면 피부가 반짝반짝반짝반짝 하잖아요. 얘는 다이아몬드 가루가 들어있다 보니까 무지개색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그리고 건조하지도 않아. 그리고 너무 끈적거리지 않으니까 저는 일단 너무 좋아. 여름에는 막 텁텁하고 두껍고 끈적거리고 유분 있고 막 이런 거를 우리가 못 바르잖아요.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러면서 네 가지의 기능을 다 하는 거에 또 한번 놀라고, 거기다 용량이 왕창 대용량이야. 120g이야. 이 50g짜리 크림이 여기 두 개 하고도 20g이 더 들어있는 대용량이에요. 거기다가 기능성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우리 다른 크림 필요 없고, 올리브영에서 우리 따로따로 사잖아요. 에센스 따로, 로션 따로, 크림 따로, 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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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그럼 10,000원씩만 해도 얘가 40,000원이야. 10,000원짜리 있지도 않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대박 놀랄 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성 너무 궁금하시잖아요. 지금 이 크림이 원래 정가가 80만원이 넘는 크림이거든요. 다이아몬드 가루가 들어있는 크림 자체가 60만원, 90만원 막 이래요. 83만 9천원이에요. 소비자 가격이. 그런데 지금 네이버나 쿠팡에 가시면 하나에 제일 싸게 사는 게 9만원. 지금 그렇게 나와 있어요. 가보시면 알아요. 그런데 저희가 공구를 진행하면서 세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0g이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여행 가거나 써볼 수 있는 이렇게 10g짜리 크림이 하나 더 가요. 그래서 총 중량이 얼마냐? 130g. 요렇게 한 박스로 요렇게 가거든요. 유통기한은 2026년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우리 요번에 공구 업체에서 어떻게 줬는지 아세요? 무려 짜잔 120g, 120g, 그 다음에 10g짜리가 양쪽에 하나씩 들어있어서 260g의 크림이 여러분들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정말 미친 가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기능성이 아니라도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왜냐면 에센스, 로션, 크림, 아이크림 우리 돈 주고 다 사서 써요. 그러면 하나에 10,000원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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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4만원이에요. 그것도 4개를 다. 그리고 여름이라서 그렇게 다 바를 수도 없어요. 지금부터 겨울까지 쭉 얼마나 요긴하게 쓰일지 몰라요, 여러분들. 크림은 죽을 때까지 우리가 발라야 되는데 정말 이런 크림 바르셔야 됩니다. PX에서도 없어서 뭐 판매를 못하는 이 다이아몬드 크림을 한 세트도 아닌 것이 두 세트를, 중량이 50g, 50g, 100g도 아닌 것이 130g, 130g, 260g 이렇게 해서 99,000원에 미친 가격에 지금 저희가 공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라이브 방송에서 저희가 얘기하면서 다들 미리 주문을 지금 다 하고 난리가 또 났는데요. 여러분들 이 크림은 어디서 사시겠어요? 크림은 떨어지면 돈 주고 사야 되는데 이런 크림은 도대체 어디서 이 가격에 이 성분에 이 중량에 이런 크림은 어디서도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쭉 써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크림을 많아서 언제 다 쓰나, 언제 다 쓰긴요. 다 씁니다. 우리는 크림 없으면 못 살아요. 특히나 이런 크림을 사셔야 됩니다. 특허 출원을 받은 엘루자이 정말 유혹의 크림입니다. 가격 폭탄 미친 가격 90% 이상 세일을 하는 이 크림을 지금 단돈 10만원도 아니고 거기서 또 1,000원 빼서 99,000원, 택배비 3,000원은 다 있고요. 여러분들 공구는 저희가 수량만큼만 하다가 중간에 매진되면 그냥 마무리할 예정이고 원래 일정을 일주일이거든요. 지금 제가 말을 하면서 크림이 다 흡수가 됐는데요. 이 손바닥이 얼마나 촉촉한지 몰라요. 이 손바닥에다가 여기다가 손바닥에다가 유분감이 없는 무슨 어떤 그런 거를 바른 것 같이 이렇게 다 지금 하나도 없어요. 다 먹었어요. 너무 좋아요. 쑥 해서 크림을 이렇게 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 크림이 흡수력이 얼마나 밀착력과 흡수력이 얼마나 좋으냐면 이대로 놔두잖아요. 이대로 놔둬도 지금 이 크림이 계속 운동을 합니다. 계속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피부가 너무나 좋아해서 이대로 올려놔도 이게 이따가 보면요 흡수가 다 돼요. 이게요. 이게 기가 막힌 게 이게 엘루자이 다이아몬드 크림입니다. 이런 크림 쓰셔야 됩니다. 공구 기간 놓치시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크림 이렇게 해서 지금 뭐 6세트 막 4세트 막 난리가 났는데요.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크림이 왜 이렇게 좋을까? 진짜 보습에 너무 좋아요. 흡수력 끈적거리지 않죠. 흡수력 좋죠. 밀림성 없죠. 밀착력 뛰어나죠. 피부의 보습을 지켜주죠. 유분을 뺏기지 않죠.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세수를 하면 피부가 매끌매끌 매끌매끌 우유 먹은 피부처럼 그렇게 되거든요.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크림 바르시고요. 건강한 피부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서도 절대 이 가격 이 수량 살 수가 없습니다. 검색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가격에 판매되는 크림이 바로 엘루자이 다이아몬드 이 붉은 레드의 크림입니다. 이런 크림 바르시고요. 피부 젊어지게 사세요. 우리가 이런 크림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화장 크림 자체가 좋은데도 크림 자체가 좋죠. 성분 좋죠. 중량 좋죠. 유통기한 넉넉하죠. 거기다 가격이 미친 가격이죠. 이런 크림 안 사면 도대체 무슨 크림을 어디 가서 얼마에 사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엘루자이 다이아몬드 크림하고 함께 공구를 진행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구기간 놓치면요, 어디서도 이 가격에 이 붉은 다이아몬드 크림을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